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예배를 그치고 예배를 드려라, 예배를 그치고 예배를 드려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예루살렘아, 너희 관리와 백성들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 같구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우리 하나님의 교훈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시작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불의를 행했습니다. 탐욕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힘없는 이들을 착취했습니다. 얼마나 큰 죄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처럼 쏟아질 때까지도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성과 들, 모든 사람들, 땅에서 자라는 모든 것들이 흔적도 없이 완전히 소멸되었습니다. 성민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백성이라고 자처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백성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관원들로부터 시작해서 백성들에게 이르기까지 마치 한 몸이라도 된 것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타락했습니다. 부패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우상숭배에 찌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이 얼마나 대단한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불과 유황이 우박처럼 쏟아져 내린다 할지라도 왜 그러느냐고 항의 한마디 할 수 없을 정도로 무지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즉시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말씀과 교훈을 주셨습니다. 죄로부터 돌아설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호와가 죄를 발견한 즉시 심판하는 분이었다고 한다면, 그렇게 냉정하고 매몰찬 분이었다고 한다면 그들은 벌써 오래전에 세상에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떻습니까? 그들과 다를까요? 여호와의 백성다울까요? 거룩하신 여호와처럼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죄 곧 나, 나 곧 죄입니다. 죄라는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돌아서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니, 돌아설 의지 자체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죄에 완전히 매몰되어 있습니다. 질펀하게 앉아 있습니다. 즐기고 있습니다. 당장 두렵고 떨리는 심판을 쏟아 부으신다 할지라도 반박 한마디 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이 빠져 있습니다.
본문은 너희 수많은 제물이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나는 너희가 숫양이나 짐승의 기름으로 드리는 제물에 이제 싫증이 났다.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양의 피를 기뻐하지 않는다. 누가 너희에게 그런 것을 가져오라고 하였느냐? 너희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너희는 무가치한 제물을 더 이상 가져오지 말아라. 너희가 분향하는 것도 나는 싫어졌다라고 이어집니다. 성민 이스라엘의 삶은 곧 제사였습니다. 예배였습니다. 제사를 빼놓고는 그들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단 한 차례도 빼먹은 적이 없었습니다. 제사는 화려했습니다. 웅장했습니다. 제물은 최상이었습니다. 기름은 강같이 흘렀습니다. 종교적 의무를 더할 나위 없이 잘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나쁜 의도로 흠집을 내지 않는 한 부족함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그들의 입장에서는 그랬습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그랬습니다. 제사를 받는 여호와의 입장에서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지극히 이기적인 정욕과 자기 만족을 추구하기 위한 수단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우상 숭배였습니다. 조금도 달갑지 않으셨습니다. 지치셨습니다. 보기도 싫으셨습니다. 역겨우셨습니다. 오죽하면 무엇하러 이렇게 많은 희생제물들을 나에게 바치느냐. 차라리 가지고 나오지 마라. 더 이상 제사를 드리려고 하지도 마라. 라는 탄식이 저절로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드리는 제사에서는 어떤 의미도 가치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성전마당을 수도 없이 많이 들락거리기는 했었지만 정작 여호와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온전한 제사를 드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본문은 너희가 초하루와 안식일과 그 밖의 명절을 지키고 종교적인 모임을 가지면서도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차마 볼 수 없구나라고 이어집니다. 성회로 모여서 제사를 드리는 것은 좋기 때문에 얼마든지 받을 수 있지만 악을 행하는 것은 견딜 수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제사가 곧 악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제사와 악은 서로 배타적입니다. 결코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에는 제사와 악이 공존했습니다. 결코 함께할 수 없는 배타적인 두 가지가 함께 공존했습니다. 사실 그들은 여호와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성회로 모였습니다. 쉬지 않고 모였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습관 같았습니다. 화려하게 위장했습니다.
사랑하는 척했습니다. 외식했습니다. 양심의 가책도 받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겠다며 모인 성회 자체가 악이었습니다. 죄였습니다. 가증스러웠습니다. 제사와 악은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제사 드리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는 진리이십니다. 여호와는 거룩하십니다. 차마 그들의 제사를 지켜볼 수 없으셨습니다. 견딜 수 없으셨습니다. 본문은 너희가 지키는 초하루와 그 밖에 지정된 명절을 내가 싫어하는 것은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짐이 되어 내가 감당하기에도 지쳤기 때문이다 라고 이어집니다. 성민 이스라엘이 드리는 제사는 여호와께 몹시 힘들고 고된 짐이었습니다. 견디기 어렵고 부담스러운 짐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들은 여호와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절기란 절기는 빼놓지 않고 다 지켰습니다. 질릴 정도로 많은 물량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매년 반복해서 되풀이했습니다. 여호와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여호와께 내 마음을 드리면, 정성을 드리면 그 마음과 정성에 감동해서 여호와께서 움직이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 말대로 예배를 드립니다. 제물을 드립니다. 희생하고 봉사하고 헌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답되지 않습니다. 본문은 너희가 하늘을 향해 손을 들어도 내가 보지 않을 것이며 너희가 아무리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않을 것이다. 너희 손에는 죄 없이 죽은 사람들의 피가 잔뜩 묻어있다라고 이어집니다. 성민 이스라엘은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그들의 손가락 마디마디는 죄 없이 무고를 당해 죽은 사람들의 피로 붉게 물들었습니다. 거룩하신 여호와를 향해 죄로 더러워진 바로 그 손을 폈습니다. 높이 들었습니다. 헛된 몸짓이었습니다. 오래 기도했습니다. 많이 기도했습니다. 큰 소리로 기도했습니다. 목이 터지라고 외쳐서 기도했습니다. 공허한 울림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높이 든 손과 목이 쉴 정도로 부르짖는 기도를 거들떠보지도 않으셨습니다. 본문은 너희는 자신을 씻어 깨끗이 하고 내 앞에서 너희 악을 버리고 죄된 생활을 청산하라. 선하게 사는 법을 배우고 정의를 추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보호하고 과부를 위해 변호하라 라고 마무리됩니다. 여호와께서는 엄중한 진노 중에도 성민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을 내려놓지 않으셨습니다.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곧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는 습관적으로 저지르고 있었던, 아니 습관적으로 즐기고 있었던 죄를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첩경은 죄를 끊는 겁니다. 죄로부터 돌아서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 가운데 있었고 죄를 즐겼고 그 죄 속에 빠져 살아왔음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부터라도 선이 무엇인지 배워야 합니다. 죄를 끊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필요 충분 조건인 선을 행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성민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너무나 무지했습니다. 선이 무엇인지조차 몰랐습니다. 초등학문을 배우는 학생들처럼 배워야 했습니다. 선을 행하기 위해서 그들이 힘써 배워야 할 과목은 공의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죄에 찌들어 있는 자신에 대한 여호와의 혹독한 심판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철저히 지우고 여호와로 충만한 삶을 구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흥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부흥은 수가 아닙니다. 건물도 아닙니다. 외연의 확대도 아닙니다. 나 곧 죄, 죄 곧 나인 나는 흔적도 없이 완전히 지워지고 거룩하신 여호와 한 분만으로 충만한 상태입니다. 여호와 한 분만으로도 더할 나위 없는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평안과 안식과 쉼을 누릴 수 있는 상태입니다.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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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없어도 여호와 한 분만 계시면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찬양이 절로 나오고 마음의 평안이 가득한 상태를 일컬어서 성경은 부흥이라고 합니다.
이때 지극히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부흥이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면 지극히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공의입니다. 사회적 책임과 의무입니다. 첫 번째 공의는 죄에 대한 혹독한 심판입니다. 두 번째 공의는 사회적 책임과 의무입니다. 남편에게는 아내에 대한 책임과 의무입니다. 아내에게는 남편에 대한 책임과 의무입니다. 부모에게는 자녀에 대한 책임과 의무입니다. 자녀에게는 부모에 대한 책임과 의무입니다. 국민에게는 나라와 민족에 대한 책임과 의무입니다. 가진 자에게는 가지지 못한 자에 대한 책임과 의무입니다. 책임과 의무를 다하면 놀라운 현상이 나타납니다. 학대받는 자들을 도와줍니다. 고아들을 보호합니다. 과부들을 위해서 기꺼이 변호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긍휼히 여깁니다. 나가 따로 없습니다. 너가 따로 없습니다. 내가 너이고 네가 나입니다. 우리입니다. 하나입니다. 더 이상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슬픔과 눈물이 없는 시온입니다. 새 하늘입니다. 새 땅입니다. 새 예루살렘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호와께서 창세전부터 꿈꿔왔던 나라입니다. 이후 단 한순간도 잊지 않았던 나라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아니 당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이루신 나라입니다. 그는 경제학자입니다. 천구백 년대에는 인간이 차지한 땅이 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 년에 이르러서는 칠십칠 퍼센트나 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후 가파르게 늘어나서 현재는 구십 퍼센트에 이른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실제로 동식물들이 차지해야 할 땅, 곧 생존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주어져야 할 생활 공간이 하루가 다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인간과 함께 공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도에서는 빨래를 널기 위해 옥상으로 올라갔던 십삼 세 소녀가 원숭이들의 공격을 받아 죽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원숭이들이 자신들의 서식지가 사라지자 인간과 함께 공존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마침 소녀가 빨래를 널기 위해서 올라갔던 옥상에 있었던 것입니다. 원숭이들은 이 소녀가 자기들의 처소를 침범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차별적으로 공격했습니다. 소녀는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비슷한 일들이 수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역시 마찬가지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목사는 이를 두고 하나님이 벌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벌하는 것이다. 우리가 달라지지 않으면 이 정도 재앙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비관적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 스스로 자초한 환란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한 무차별적인 개발을 종용하는 자본주의를 내려놓지 않는 한, 인간의 이기적인 욕심을 내려놓지 않는 한 언제든지 다시 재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성민 이스라엘은 소돔이었습니다. 고모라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우리의 교회 역시 그렇게 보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수도 없이 많이 모였지만 정작 예배를 받으실 여호와는 없었습니다. 자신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지기 원하는 기원은 있었지만 여호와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구는 없었습니다. 형식과 의식은 완벽해 보였지만 정작 중요한 마음, 전심은 없었습니다. 완벽한 사운드와 구슬이 굴러가는 것 같이 매끄러운 화음의 찬양은 있었지만 정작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경배는 없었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무리들과 하늘을 찌를 것 같은 첨탑을 가진, 그래서 보는 이들을 감탄하게 만드는 벽돌집은 있었지만 정작 여호와를 모신 성전은 없었습니다. 강요된 희생과 헌신과 봉사와 수고는 있었지만 순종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성도들을 위한 진정한 위로와 격려는 없었습니다. 우리끼리는 있었지만, 곧 나는 있었지만 교회의 궁극적 존재 목적인 이웃, 곧 너는 없었습니다. 당연히 여호와의 공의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죄에 대해서 너무나 관대했습니다. 자신이 죄인지 죄가 자신인지도 모르는 부패한 삶을 살았습니다.
반면 사회적인 책임과 의무에는 너무나 인색했습니다. 학대받는 자들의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고아들을 보호해주지도 않았습니다. 과부들을 위해서 변호해주지도 않았습니다. 긍휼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지극히 이기적이고 육신적인 목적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불의한 수단 앞에서도 눈을 감았습니다. 정당하다고 변호했습니다. 이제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자신을 냉정하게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예배드리고 있었는지 성찰해야 합니다. 형식과 의식뿐이었던 예배를 그쳐야 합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과 목숨을 다 바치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예배를 그쳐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삶을 그쳐야 합니다. 이웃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호와 한 분만을 위해 예배드리는 복된 삶, 예배를 통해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복된 삶, 어떤 환난과 시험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기는 복된 삶, 허락하신 이웃을 위해서 공의 곧 사회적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복된 삶, 무엇보다 교회답게, 하나님의 교회답게, 성도답게 존재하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